여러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성도님들의 삶에 늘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이 설날입니다. 설 명절을 맞아서 고향을 찾아가신 분들도 계시고 또 고향을 찾아오신 분들도 계실 텐데, 우리 교회는 늘 설 명절을 맞아보니까 찾아오는 분들도 있겠지만 찾아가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고, 또 설 명절이 되면 예배 인원이 어느 정도 줄더라고요. 아마 밖으로 나가시고 이동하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설날이고 또 우리가 음력으로 또 설 명절 기준으로 한 해가 다시 시작되는 날인데, 설 명절을 가족과 함께 행복하게 보내시고 또 새해에 복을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어제 설날 축하 포스터를, 설날을 인사하는 포스터를 하나 만들면서 생각을 해보았는데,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렇게 인사를 합니다. 근데 저도 그렇게 인사를 드리고 또 인사를 받는데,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라고 말씀드리고 또 평소에도 복 많이 받으십시오 그렇게 인사를 하고, 기도할 때도 하나님의 복이 있길 바란다고 기도를 하는데, 사랑하는 여러분, 참된 복이 무엇입니까? 복을 받는다는 말은 사실은 하나님을 받는다는 말입니다. 참된 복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참된 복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복의 근원이시고 하나님이 복의 뿌리이시기 때문에 복을 받는다는 말은 하나님을 더 알아가고 하나님과 더 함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함께할 때 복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라고 인사를 하는 그 말은 새해 하나님과 더 함께하고 하나님과 더 동행하시길 바랍니다 하는 그런 인사입니다. 그러니까 복 많이 받으세요라는 말은 하나님과 더 잘 동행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말입니다. 우리 그런 뜻으로 올해 설날에 가족들에게 또 자녀들에게 가까운 이들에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인사를 많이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번 주간부터 마태복음을 묵상하기 시작했습니다. 마태복음을 묵상하면서 족보를 보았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렇게 마태복음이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의 족보에 대해서 말씀하는데, 그 예수님의 족보에서 우리가 발견하는 것은, 예수님의 족보는 매우 의도적으로 그 족보 안에서 5명의 여성의 이름을 이야기합니다. 여성이 정말 많은데 예수님의 족보 안에 나올 만한 이름을 가진 여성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그 모든 여성들의 이름을 다 제쳐두고 마태복음의 족보가 이야기하는 5명의 여성의 이름은 매우 독특하고 매우 쉽지 않은 인생의 배경을 가진 이들의 이름이 거기에 등장합니다. 새벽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다말과 라합과 룻과 우리아의 아내, 그들의 이름이 예수님의 이 족보에 등장한다고 하는 것은 굉장히 놀랄 만한 사실입니다. 그들은 모두 이방의 여자이거나 유대인이 아니었습니다.
사실 이 마태복음은 유대인들을 향해 쓴 복음서이고 또 유대교로부터 그 뿌리 안에서 어쨌든 기독교가 시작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기독교의 시작을 알리는 마태복음은 유대인 여성의 이름을 배제한 이방 여성들의 이름을 대거 그 이름 가운데 포함시키고 있다는 겁니다. 또한 그들의 인생이 자랑스러운 유대인이라고 할 만한 그렇게 유대인답게 뭔가 의롭게 또 정결하고 깨끗하게 그랬던 여성이라고 말하기 어려울 정도로 그 여성들의 삶이라는 게 참 힘들고 매우 아픈 인생을 살았던 여성들의 이름이 언급되었다는 거죠. 우리가 잘 아는 또 유대인들이 그렇게 존경하고 존중했던 여성들인 사라나 리브가나 레아나 라헬과 같은 믿음의 조상들의 아내들의 이름은 쏙 빠져 있습니다. 다말과 라합과 룻과 우리아의 아내, 그들은 모두 유대 혈통도 아니요, 그들은 모두 이방인의 아내이거나 매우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았던 이들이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마태복음은 무엇을 말씀하는가? 혈통이나 출신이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것을, 이것을 복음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그들의 삶이 얼마나 변화되고 얼마나 그리스도 예수로 인해 달라지는가, 이것에 대해서 중요하게 생각하지, 그들의 혈통이나 그들의 족 출신이 무엇인지, 그들이 유태인인지 아닌지 그 선민의식에 대해서 성경은 전혀 무게를 두지 않고 있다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게 복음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종종 오해합니다. 복음을 안다고 말하지만 복음과 다르게 살고, 복음을 믿고 받아들인다고 말하지만 복음의 은혜 아래에서 살지 않는 거죠. 자꾸만 우리가 우리의 출신이나 우리의 신분이나 혹은 우리의 어떤 업적이나 우리의 어떤 자랑할 만한 것, 이게 반대가 되면 그들에게 그런 업적이 있는지, 그런 출신이 되는지, 그런 신분이 되는지, 그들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좀 온전한지, 이게 우리의 판단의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 근데 복음은 그렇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에 의존하는 것이 복음이 아닙니다. 복음은 우리 자신에게 의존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조건이나 어떤 우리의 성취나 우리의 어떤 업적에 전혀 의존하지 않는 게 복음입니다. 예수님의 나심이 이러하다라고 하는 이 말씀은 예수님이 우리의 어떤 의로움이나 어떤 인생의 능력에 의존해서 이 세상에 오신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나심은, 예수님의 복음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이며 하나님의 역사인 것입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의 선물인 것입니다. 그것은 마태복음 1장의 두 마디 문장을 통해서도 알 수 있습니다. 1장 21절을 보면 아들을 낳으니 이름을 예수라 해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다라는 겁니다.
유대인들은 그들의 의로움이 기반이 됩니다. 유대교는 그들의 의로움이 기반이 됩니다. 신앙과 믿음의 근거가 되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만큼 율법을 지켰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만큼 했으니까 이 정도 했습니다라는 거죠. 하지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그의 아들을 예수, 그 이름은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로부터 구원할 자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스스로 죄인임을 알고 우리가 얼마나 죄인지를 알고 있을 때 이 복음이 복음이 되는 거죠. 내가 죄인인지를 모르면, 내가 죄 가운데 있다는 것을 모르면 어느 순간 내가 의로워지기 시작하고 어느 순간 내가 나의 죄인됨보다 나의 의로움을 자랑하기 시작하면 이미 복음과는 거리가 멀게 되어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23절 말씀인데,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말이 어떤 의미입니까? 유대인들이 생각하듯이 우리가 이만큼 했고 우리가 이만큼 의로우니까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것이지, 이게 아닌 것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이 말씀은 죄인된 우리 스스로 우리를 어떻게 할 수 없는, 우리 스스로 구원할 수도 없고 우리 스스로 생명에 나아갈 수도 없는 연약한 죄인된 인간인 우리를 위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내가 너희들과 함께 할게. 내가 죄 중에 있는 너희와 함께 할게. 죄와 더불어 살아가는 너희와 내가 함께 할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마태복음 1장의 복음 안에, 예수님의 족보 안에 담겨있는 의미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족보는 여과하지 않고 거르지 않고 예수님의 아브라함부터 그 족보 안에서 그 많은 족보들 중에 특별히 또 선별됐죠. 그 선별할 때 충분히 걸러낼 수 있는 부끄러운 역사를 그대로 거기에 다 포함시켜서 하나님이 이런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이런 죄인된 우리를 구원하시고 이런 우리에게 임마누엘로 오셨다. 이걸 마태복음이 선포하며 말씀을 시작합니다. 근데 그렇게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이런 하나님으로 함께 우리에게 오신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하고 그런 예수님을 배격하고 싫어하는 이들이 있다는 것을 마태복음 2장이 말씀하기 시작합니다. 그들에 대한 말씀이 마태복음 2장에 나오는데 2장 1절을 보면 헤로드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렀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2절을 보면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그렇게 말합니다. 왕이 어디에서 나셨느냐고, 우리가 왕을 찾고 있다고, 우리가 왕을 찾아 경배하기 위해서 왔다고 그렇게 말하는 거죠. 자, 그런데 왕이 난다 그러면 사실은 막 기뻐하고 왕이 나시는 게 기뻐할 만한 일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근데 현실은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왕이 나신다는 소식을 들었던 사람들은 전부 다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3절이 그렇게 말하는 거죠. 헤로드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왕이 나신다는데 소동이 일어난 겁니다. 여기에 이 소동한지라라고 하는 말의 의미를 보면 이게 그냥 왕이 나신대? 이런 게 아니었습니다. 다들 지금 왕이 난다는 이야기에 다들 발칵 뒤집어진 것입니다. 헤로드 왕과 온 예루살렘이 반가워한 게 아니고 이 소동한지라라고 하는 말의 의미는 마음이 심히 막 교란되고 마음이 소란하고 공포와 두려움이 밀려오는 마음 상태, 그래서 어쩔 줄 몰라 하는 두려운 상태, 불안한 상태, 그렇게 발칵 뒤집어진 상태, 이게 소동한지라 라고 하는 이 말의 원문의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좋은 소동이 아니라 난리가 난 거죠. 헤롯은 원래 악한 자였습니다. 그는 원래 잔인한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왕권을 위해서 자기 아내인 미리암을 죽이고 또 두 아들을 죽이기까지 했던 인물이 이 헤롯이었습니다. 헤롯은 자신의 왕권을 위해서 가족도 죽이는 잔인한 자였죠. 그런 면에서 헤롯이 왕이 태어난다는 얘기를 들었을 때 헤롯은 당연히 반갑지 않았을 겁니다. 헤롯은 당연히 이게 매우 불안하고 실제 그런 일이 없다 치더라도 아주 껄끄러운 기분 나쁜 이야기였을 겁니다. 근데 놀라운 건 온 예루살렘이 소동했다는 거죠. 이게 놀라운 부분입니다. 왜 예루살렘이 소동했을까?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이 이번에 이 본문을 읽으면서 굉장히 독특하게 다가옵니다. 왜냐하면 그럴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죠. 오늘 우리가 우리의 삶에 왕이 임하시면, 오늘 우리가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왕으로 우리를 통치하시고, 하나님이 왕으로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질서를 만드시고, 하나님이 왕으로 우리 인생에 임하시면 과연 우리는 얼마나 반가울까? 그 생각이 드는 거죠. 오늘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지배를 받을 생각이 있는가? 오늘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그 다스림 안에 우리가 있을 생각을 하고 있는가? 그 질문을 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인사하는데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은 거잖아요. 하나님의 질서와 하나님의 통치 안에, 하나님의 다스리심 안에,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아간다는 건데, 그렇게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그게 정말 즐거운 일인가? 그게 기쁜 일인가? 우리가 우리의 마음이나 우리의 의지가, 우리의 본성이 끊임없이 악을 행하려고 하고 끊임없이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있으려고 하는 우리의 죄인된 본성으로 볼 때 하나님 우리의 왕으로 오신다는 말이 과연 반가운 일인가? 그 질문을 하게 되는 것.
만약에 그게 반가운 일이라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뻐하며 경배하며 찬양하며 하나님 앞에 나와야 될 것이고, 우리의 삶의 리듬이 하나님을 중심으로 완전히 바뀌어야 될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그렇게 우리의 삶의 리듬을 완전히 바꾸며 살고 있는가? 우리가 정말 우리를 완전히 뒤집어서 하나님, 제가 하나님과 동행하기 원합니다. 하나님과 살기를 원합니다. 제 인생 주인 하나님이십니다. 정말 그렇게 우리가 살고 있는가 하는 거죠. 적당하게 그냥 대충대충 그냥 하는 정도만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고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렇게 하나님의 왕 되신 하나님과 살아갈 생각이라면 곤란한 거죠. 왕이 오신다는 이 말이. 물론 이 본문에서는 왕이 오시면 당장 나타날 현상은 헤롯의 광기가 극악무도하게 광기가 일어날 것이기 때문에 왕이 난다는 소식만 들어도 저 헤롯이 어떻게 변할지 아니까 그것 때문에 백성들이 두려웠을 것입니다. 불안했을 것이고. 그러나 오늘 우리의 삶을 생각해 본다면 과연 우리는 정말 왕을 원하고 있는가? 정말 하나님을 나의 왕으로 모시고 살고 있는가? 이 질문을 하게 되는 겁니다. 헤롯이 당장 4절을 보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시겠느냐 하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5절과 6절에 보면 유대 베들레헴에서 난다고 선지자들이 말했습니다. 6절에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습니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자 헤롯의 마음이 더 소란스러워졌죠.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난다고 성경에 쓰여 있다고? 정말 뭐가 나는 거야? 왕이 나고 목자가 난다고? 헤롯의 광기가 발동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우리가 이 본문에서 유심히 보아야 될 것이 있는데, 첫째는 한 다스리는 자가 난다는 거, 왕이 난다는 것이고요. 또 하나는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난다는 것입니다. 내 백성 이스라엘을 목자가 되어서 사랑하고 목자가 양을 먹이듯이 그 양들을 먹이고 입힐 왕이 난다는 거죠. 다윗 같은 왕이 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헤롯에게는 전혀 반갑지 않은 것입니다. 목자가 난다는 말은 이스라엘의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전혀 반갑지 않은 이야기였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이스라엘의 목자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게 하고 그들을 참으로 하나님 앞에 인도하는 자들이 아니라 도리어 이 당시 2000년 전 성전은 폐허가 되고 악하고 음란한 장사하는 소굴로 되어버린 곳이었기 때문에 그들이 그들의 목자가 아니었던 것입니다. 목자가 나십니다. 왕이 나십니다. 이 이야기가 제사장들에게도 서기관들에게도 헤롯 왕에게도 그 백성들에게도 반갑지 않았던 겁니다.
미가서 5장 2절에 그 예언의 말씀이 나옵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네게로 나올 것이다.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예언된 말씀 그대로 왕이 오시고 목자가 오십니다 라고 말한 겁니다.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된다는 말은 다윗 같은 왕이 온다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이게 사무엘하 5장 2절을 근거로 하고 있는데, 사무엘하 5장 2절에 보면 전에 곧 사울이 우리의 왕이 되었을 때도 이스라엘을 거느려 출입하게 하신 분은 왕이시었습니다. 여기 왕이 다윗입니다. 여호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네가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그렇게 다윗 왕에게 한 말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왕이기도 하고 목자이기도 하다는 거죠. 실제로 다윗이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이스라엘의 예언이 끊어지고 계시가 중단되고 이스라엘의 포로에 긴 시간을 보낼 때 그들은 다윗 같은 왕을 기다렸죠. 그게 메시아 사상입니다. 메시아를 기다린 겁니다. 그런데 그 메시아가 이제 난다는 거죠. 그러니까 헤롯이 난리가 난 겁니다. 헤롯이 박사들을 가만히 불렀습니다. 그리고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하게 물었습니다. 8절에 보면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그렇게 부탁을 합니다. 자기도 가서 경배하겠다는 거죠. 근데 목적은 경배가 아니었습니다. 아예 싹을 없애고 죽이려는 것이었죠. 결국 헤롯은 베들레헴과 그 지경 안에 있는 사내 아이들을 그 별이 나타났던 때를 기준으로 2살 아래로 모두를 죽이는 만행을 저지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애굽으로 잠시 피신하여 내려갔다가 헤롯이 죽은 후에 다시 이스라엘로 올라오시게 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21절에 말씀이 나오죠. 요셉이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니라. 그렇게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왔는데 22절 말씀을 보면 그러나 아켈라오가 그의 아버지 헤롯을 이어 유대의 임금됨을 듣고 거기로 가기를 무서워하더니 꿈에 지시하심을 받아 갈릴리 지방으로 떠나가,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헤롯의 후계가 된 자가 세 사람인데요. 아켈라오, 안티파스, 그리고 빌립, 이렇게 세 사람이 유대 지역을 셋으로 나누어서 분할 통치를 하게 됩니다. 그때 아켈라오가 가장 중요한 아주 핵심 지역을 통치하는 것인데 예루살렘을 통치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갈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요셉과 마리아 그리고 예수님을 그쪽으로 가지 못하게 하시고 23절 말씀처럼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사니 이는 선지자로 하신 말씀에 나사렛 사람이라 칭하리라 하심을 이루려 하심이라. 그렇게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나사렛이라고 하는 동네로 보내시는 것입니다. 거기서 예수님이 유년과 젊은 날을 보내시고 그곳을 중심으로 복음을 전하시고 그곳에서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을 나사렛에서 하시게 되는 배경이 이제 마태복음 2장의 말씀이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나사렛이라는 동네, 또 나사렛 사람 예수, 이 부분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예수님을 나사렛으로 보내셨을까? 이유를 우리가 말씀드렸듯이 예루살렘이 위험하고 아켈라오가 헤롯의 뒤를 이어 또 예수를 박해하고 죽일 수 있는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천사가 예수님을 나사렛으로 보내셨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사셨죠. 나사렛은 우리가 알듯이 이스라엘에서는 가장 변두리, 가장 변방이었습니다. 저 변두리의 끝이었습니다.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게 나오겠느냐라는 말은 나사렛이 그렇고 그런 동네라는 겁니다. 별 볼 일 없는 동네라는 거죠. 거기 아무것도 없다는 겁니다. 거기 가봐야 볼 게 없다는 겁니다. 근데 거기 볼 게 없는 게 아니죠. 거기에 수많은 사람들이 있고 수많은 가난한 이들, 수많은 병든 이들, 수많은 떠돌이들, 수많은 여기저기서 실패하면 다 몰려온 이들이 몰려 사는 곳이 갈릴리 주변 나사렛이었습니다. 사회학적으로 보면 나사렛 바로 옆에 세포리스라고 하는 동네가 있었는데 이 지역은 당시 로마로부터 로마의 문명이나 문물이 들어오는 인접 지역으로, 나사렛은 갈릴리 주변은 가장 가난한 사람들이 모여 살지만 가장 변화가 많고 가장 로마의 문명이나 다른 지방의 그 이방인들의 문명이 들어오는 접경 지역이 나사렛이었습니다. 근데 거기는 많은 변화가 일어나는 곳이지만 그러나 가난한 사람들, 삶에 찌든 사람들, 병자와 술에 찌든 사람들, 음란에 찌든 사람들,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 사람들, 정말 어렵고 힘든 사람들이 몰려있는 곳이 바로 나사렛이었던 겁니다. 예루살렘과는 전혀 다른 곳이었습니다. 예루살렘에는 겉보기에 의롭더라도 일단은 의로워 보이는, 우리가 제사장과 서기관들과 당시 유대 종교가 얼마나 썩어 있는지를 말씀을 통해 많이 들었기 때문에 예루살렘에 얼마나 의로운 자들이 있었겠습니까? 하지만 겉보기에 의롭고 그들은 모든 면에서 하나님 앞에서 충실한 유대교인이라고 생각할 만한 이들이었지만 나사렛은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아들을 그 나사렛으로, 그 갈릴리 주변으로 보내신 것입니다. 일 많고 말 많고 탈 많고 문제 많고 정말 어렵고 힘든 곳이 나사렛이었죠. 거기서 무슨 선한 게 나오겠느냐. 그게 나사렛의 정서요, 그들의 현실이었습니다. 예수님이 그곳에 가셨고 나사렛이라고 하는 동네, 나사렛 사람이라는 칭함을 듣는 분으로 거기서 사신 거죠.
정말 우리의 삶에 가장 가까이 와 계시고 우리의 인생 가운데 가장 깊이 와 계시면서도 우리의 왕이 되시고 우리의 목자가 되시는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왕으로서의 그 통치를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왕으로서의 질서를 받아들이겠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붙들려 나온 이들이 예수님의 12명의 제자들이었습니다. 그들도 다 나사렛 출신들인데 그쪽 사람들인데 뭐 별로 선한 게 뭐가 있었겠습니까? 하지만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인생이 바뀐 것이죠. 하나님의, 예수님의 제자가 된 것입니다. 그 소아시아와 그 유대와 그 당시에 그 지역을 완전히 뒤집어 놓는 사람들이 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곳에 가셔서 그곳에 있는 가장 약하고 가장 작은 자들의 목자가 되신 것입니다. 그들의 친구가 되고 그들의 형제가 되고 그들과 더불어 먹고 마시며 함께 하신 것입니다. 그게 예루살렘의 이 제사장들이 볼 때는, 바리새인들이 볼 때는 이해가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왜 저자가 저러지? 그럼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하지? 그러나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마태복음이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이 은혜가 우리의 삶에 있어서 우리가 올 한 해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가 각자 내가 살아가는 내 삶의 자리, 내 삶의 자리, 내 삶의 땅을 때로는 부족하고 또 안 좋고 약하고 이런 것들이 많이 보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보일 때 가장 작고 가장 약한 곳에, 가장 낮은 곳에 바로 주님이 계셨지. 나사렛에서 주님이 계셨고 나사렛 예수이시지. 오늘 내 삶에 함께 하시는 분이시지. 그렇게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이 모두 되길 바라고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두 가지가 참 충격이었습니다. 하나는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예수님을 우리의 왕으로 모시고 살길 원하는가? 그렇지 않은 것 같다. 정말 그러려면 우리의 삶을 더 많이 바꿔야 될 것 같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되고, 또 하나는 바로 그렇게 바꿀 게 많고 변화할 게 많은 우리를 위해 예수님 이 땅에 오셨고 그 나사렛이라는 동네에 선한 게 나지 않는다고 평판이 있었던 그곳에 주님 오셨다. 주님 오늘 나와 함께 하신다. 잘 변하지 않고 잘 달라지지 않지만 주님 오늘 나와 함께 하신다. 내 인생을 인도하여 원하신다. 주님 오늘 나의 임마누엘 하나님이시다. 주님 나에게 오늘 예수이시다. 내 죄를 위해 오셨다. 그 예수님과 동행하고 함께 살아가는 올 한 해가 되기를 같이 한 목소리로 기도하고, 또 기도하실 때 갑작스런 슬픔을 당한 신이호 권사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 은혜를 더하시며 하나님 주셔서 주님 우리가 왕 되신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통치 안에 살게 하시며 하나님의 인도하심 안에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도우시고 주님 우리를 인도해 주시기를 주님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홀로 두지 아니하시며 우리를 버려두지 아니하시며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며 하나님 믿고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도와주시고 주님 우리를 인도해 주시기를 주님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참으로 하나님을 나의 왕으로 모시고 살길 원하는지, 정말 나도 예수를 만난 이후 내 삶에 소동이 일어난 것은 아닌지 주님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됩니다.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 주님을 참으로 내 인생의 나사렛에, 내 인생에 이 소동이 나고 난리가 난 곳에 임하신 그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도우시며 주님 우리를 인도해 주시기를 주님 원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 은혜 부어주시며 주님 은혜를 더해 주시기를 주님 원합니다. 아버지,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은 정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예루살렘에 예수님이 나신다, 왕이 나신다는 소식이 들려올 때 그들이 소동하고 그들이 정말 난리가 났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예수님이 오셨을 때 예수 믿으면 복 받는다고, 예수 믿으면 잘 된다고 이야기 듣고 교회를 나올 때는 마냥 즐거웠지만 신앙생활을 하면서 예수를 믿으면서 달라지고 변화되어야 될 것들, 사명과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한 소명과 순종해야 될 것들 하나씩 하나씩 알게 되면서 하나님 우리 인생의 왕으로 오셨음을 깨닫게 될 때 그 하나님이 불편하고 그 하나님이 싫어지고 복받는 건 좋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게 되는 것은 싫어져 버린 우리 인생은 아닌지 우리를 돌아봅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질서가 없고 오늘 우리의 삶에 소망이 없고 오늘 우리의 삶에 여전히 내 삶에 대한 확신이 없고 연약함이 가득할 때 주님 우리 인생 가운데 찾아오셔서 예수라는 이름으로 내가 너희의 죄를 위해 왔다고, 임마누엘이란 이름으로 내가 너희와 함께 한다고, 가장 낮은 동네, 가장 어렵고 힘들었던 마을이었던 나사렛에 오셔서 나사렛 사람이란 칭함을 받으시며 우리와 참으로 함께 하신 그 예수님을 오늘 말씀을 통해 기억하며 2023년 올 한 해를 살아갈 때 저희가 주님과 함께하며 주님의 목자 되심, 주님의 왕 되심을 우리의 삶에 받아들이며 살아가는 그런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와 함께 하시기를 바라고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